흔히 인상을 결정할 때 강아지상이다 혹은 고양이상이다 이런 말 많이들 하시는데요. 강아지상과 고양이상을 결정짓는 건 눈꼬리요? 그게 전부일까요? 오늘의 나닥은 나다 성형외과 전문의 김태훈입니다. 강아지상과 고양이상이 모두 있는 그룹 뉴진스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강아지상의 대표주자는 민지, 고양이상의 대표주자는 해린. 민지님은 얇은 인라인이고 해린님은 시원한 인아웃 라인인데요. 두 분의 인상을 결정짓는 가장 큰 차이는 모두 눈꼬리라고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. 맞습니다. 고양이상인 해린님의 눈꼬리는 올라가 있고 민지님보다 바깥쪽 흰자 노출이 더 많죠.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두 사람의 눈 앞머리의 모양과 각도입니다. 강아지상과 고양이상은 눈꼬리 외에도 눈 앞머리에도 큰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. 강아지상의 민지님은 눈 앞머리를 보면 둥근 모양이고 고양이상 해린님의 눈 앞머리는 뾰족한 모양입니다. 눈 앞머리에서 보여야 할 건 누호와 몽고주름의 모양, 그리고 눈 앞머리에서 몽고주름으로 이어지는 눈의 각도입니다. 민지님의 눈 앞모양을 보면 몽고주름과 누호의 모양이 둥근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눈 앞머리의 각도 또한 해린님보다 더 크고요. 해린님의 눈 앞모양을 보면 몽고주름과 누호의 모양이 더 뾰족하죠. 눈 앞머리의 각도 또한 민지님보다 작고요. 눈 앞머리의 각도가 크고 전체적으로 높고 시원한 라인의 모양이 상대적으로 눈꼬리가 내려가 보이게 하는 효과도 줄 수 있습니다. 어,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눈꼬리가 올라가 있어도 눈 앞머리 모양과 각도가 좀 더 동글고 크다면 강아지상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. 민지님도 눈꼬리만 보면 사실 처진 건 아니거든요. 또 아이브의 안유진님 같은 경우에도 눈꼬리가 처진 것은 아니지만 눈 앞머리의 각도가 크고 둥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강아지상으로 보입니다. 눈 앞머리 모양을 바꾸는 방법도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바로 앞트임과 윗트임을 병행해 주는 것입니다. 눈 앞머리를 가리고 있는 피부를 몽고주름이라고 하는데 앞트임과 윗트임으로 눈 앞쪽을 가리고 있는 몽고주름을 시원하게 터주면 상대적으로 눈꼬리 쪽은 좀 내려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강아지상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방법은 앞라인, 쌍꺼풀의 모양을 조금 올려서 둥글게 잡는 것입니다. 해린님처럼 눈 앞머리 각도가 낮고 뾰족하신 분들은 인라인보다는 인아웃이나 세미아웃으로 앞라인 좀 더 높고 둥글게 디자인을 해서 좀 더 부드러운 강아지상처럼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. 많이들 알고 계시는 뒤트임, 밑트임, 듀얼 트임으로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. 다만 뒤트임과 밑트임은 눈꼬리를 내리는 방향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눈꼬리를 올리는 것에는 한계가 있습니다.
강아지상인 눈을 고양이상 눈으로 만들기 힘들겠네요.
맞습니다. 그래서 눈꼬리를 올리는 건 어렵기 때문에 그래도 강아지상을 고양이상에 가깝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앞라인을 조금 내리거나 약간은 각도를 낮춰서 라인 디자인을 좀 더 고양이상 느낌으로 할 수 있고, 또 트임을 조금 뾰족한 모양으로 해서 앞에 각도를 좀 더 만드는 식으로 해서 좀 더 고양이상에 가깝게 수술을 해볼 수 있습니다.
이마거상이나 눈썹화거상 이런 걸로 당겨서 잡을 순 없어요?
눈썹을 올리거나 이제 뒤쪽에는 피부를 제거해서 올릴 수 있는 건 맞는데, 여기를 올린다고 실제로 눈꼬리 위치가 올라가는 건 아니고, 이마거상도 사실 눈썹을 전체적으로 올리는 것이지 한 포인트만 올리는 것은 아니고, 실리프팅으로 한 포인트만 올린다고 해도 그건 시간 지나면 또 금방 처질 거기 때문에 눈꼬리 자체만 올리는 것은 어렵다. 뒷 라인을 더 노출시켜서 라인이 뒤로 갈수록 더 넓어지는 시원한 효과를 주는 것이다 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고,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더 이미지 변화를 줄 수 있는 것은 맞습니다.
내리는 건 쉽고요.
내리는 것은 좀 더 가능하다. 어, 물론 둘 다 중요하고 또 케바케, 사바사이겠지만 오늘 예시로 든 민지님과 해린님 눈을 보면 눈 앞머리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눈꼬리가 올라가 있어도 앞모양이 둥글면 강아지상으로 보일 수 있고, 눈꼬리가 내려가 있더라도 앞모양이 뾰족하면 고양이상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이죠. 이거는 <laughs> 너무 어려운 질문이라서 눈마다 강아지상이 어울리고 또 강아지상 예쁜 눈이 있고 고양이 눈이 잘 어울리고 또 그것이 예쁜 분이 있는 것 같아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강아지상과 고양이상을 결정짓는 눈 앞머리의 비밀, 오늘 좀 풀리셨을까요? 더 궁금한 내용은 언제든 댓글 달아주세요. 이상 오늘의 나닥 김태훈이었습니다.